민수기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육 절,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함께 합독합니다. 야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야훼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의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말하는 대로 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은 사십오 절까지 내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시간상 삼십 절까지 함께 합독을 했습니다. 어, 민수기 십사 장은 불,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크게 보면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은 두 가지 징계를 어, 말씀하고 계시는데, 어, 첫 번째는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스무 살이 되지 않는 사람들을 빼놓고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다 죽는다. 이것이 첫 번째 징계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징계는 가지 말라고 했는데 백성들이 그곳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호르마, 이 호르마라는 지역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패배를 당합니다. 이것이 두 번째 징계였습니다. 두 가지 징계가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징계를 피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징계를 통해서 허락하신 그 메시지를 듣고 우리 삶에 적용하고 순종하며 살면 하나님께서 오히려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징계를 거꾸로 생각하게 되어지면 이 징계가 오히려 유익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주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음성이 무엇인지 듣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는 말로 죄를 짓지 말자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말로 죄를 짓지 말자. 어, 쉽게 말해서 인생의 열매는 내가 사용하는 대로 인, 언어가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정적인 말 때문에 인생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긍정적인 언어와 부정적인 언어 중에서 어느 쪽 언어를 사용해야 될까요?
어, 내가 언어를 긍정적으로 사용해서 내 인생이 회복되고 변화가 되어지고 가정이 새로워지고 하나님의 응답의 세계 속에 내가 초대되어지고 어, 그리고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해서 내 인생이 더욱더 강건해질 수가 있다고 한다면 당연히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 자신을 위해서라도 긍정적인 언어를 마음껏 사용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보시면 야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리고 이십팔 절에 이어보면 그 원망했던 그 내용대로 그대로 내가 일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음, 하나님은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동시에 하나님은 들은 바 그대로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믿는 대로 된다라고 하는 말은 알고는 있지만 말하는 대로 된다는 사실은 크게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인간의 두뇌에는 우리가 사용하는 말을 근거로 우리 감정 세계가 어, 결정되어진대요. 그러니까 인간의 뇌, 인간의 뇌에는 감정과 언어가 분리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최근 심리학계에서는 몇 년 전부터 인간의 뇌 기능에 대해서 활발한 연구를 하고 있는데, 어, 인간의 뇌 그리고 감정 그리고 신체 영역들은 따로따로 분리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과학적으로 많이 증명되고 있다는 것이에요. 어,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인간의 뇌 기능에 대해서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비밀들이 상당히 많이 있대요. 그래서 심리학계에 있는, 그래서 특히 뇌 구조에 대해서, 뇌 기능에 대해서 많은 학자들이 연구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연구에 의해서 나온 발표에 의하면 어, 말하는 대로 감정은 느끼고 감정이 느껴지는 대로 우리 뇌 기능이 인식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인식하는 대로 그렇게 우리는 행동하도록 시스템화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사 차원의 영성에서 긍정적으로 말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그대로 된다라고 하는 이 부분이 많은 학계에서는 사실로 증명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과 말을 하면 부정적인 일이 일어나고 긍정적인 생각과 말을 하면 긍정적인 일이 일어난다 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늘상 들어왔던 메시지이지만 실제로 세상에서는 이 부분을 연구하기 위해서 많은 학자들이 공부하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긍정적인 말을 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긍정적인 말을 하면 내 마음 자체가 정서적으로 유쾌함이 많아지고, 유쾌함이 많아지니까 사람들이 나를 만날 때마다 즐거워지고, 또 즐거워지는 사람들이 나를 많아질수록 내 길이 열려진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누구를 보는데 왠지 저분은 좀 기분 나빠 보이는 분 있잖아요. 뭔가 우울해 보이고 왠지 다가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있는 분들에게는 다가가지 못하지, 못해지잖아요. 그런데 마음이 즐거우면 얼굴이 즐거워지고 왠지 저분에게 가면 좋은 일이 있을 것 같고 하는 그런 느낌을 경험한 사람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내 길도 함께 열려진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집에 먼 친척 되시는 분이 한 분 계셨어요. 그 여자분이셨는데 어린 제가 봐도 이분은 참 만날 때마다 늘 부정적인 말씀을 참 많이 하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늘 갖던 분이 계셨어요. 근데 이분은 항상 만날 때마다 아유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라는 말씀을 상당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인생사가 괴로우니까 죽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는 것까지는 얼마든지 이해가 되어지지만 어, 잘 몰랐던 부분이 그분이 말하는 대로 빨리 죽었어요. 그때는 빨리 죽을 거라고 생각하고 어떻게 말을 했겠습니까? 근데 제가 그때 생각을 했어요. 야, 사람이 정말 말하는 대로 되나 보구나. 음. 어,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그분이 돌아가셨는데 지금 와서 보면 그분 연세가 그다지 많은 연세도 아니셨어요. 젊을 때부터 빨리 죽고 싶다라고 하는 말을 습관처럼 하시니까 정말 감정의 체계도 우울해지고 우울한 감정이 날마다 쌓여지다 보니까 뇌 기능도 활성화되지도 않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로 일찍 세상을 저버리는 것입니다. 시편 십구 편 십사 절에 보면 나의 반석이요 나의 구속자이신 야훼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쉽게 말하면 하나님은 내가 말하고 생각하는 대로 그대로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다고 말하면 되는 인생이 되어지는 것이고 내가 할 수 없다고 말하면 사실 열려지지 않는 삶으로 자꾸 몰아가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한마디로 말해서 이것을 적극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저를 가르쳤던 교수님이 인생에 가장 중요한 키가 있다고 한다면 뭐라고 생각하냐라고 물어본 적이 있어요.
그때 답을 못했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적극성이라고 하더라고요. 적극성. 같은 조건이지만 적극적으로 달려드는 사람에게 먹을 것이라도 하나 더 들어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 붙들고 긍정적으로 말하면서 적극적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적극적으로 말씀하시면 또 적극적으로 행동하면 하나님은 들으시는 분이시고 들은 그대로 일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내 삶에서도 그대로 역사하신다는 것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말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는지 십사 장 이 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우리가 애굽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우리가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불평입니다. 원망입니다. 그 들은 그대로 하나님이 일을 하신다는 것이에요. 쉽게 실제로 죽음을 이야기했던 사람들은 모두 광야에 들어갔습니다. 아, 죽음을 이야기한 사람들은 모두 광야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꿈을 이야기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함께 들어갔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간단합니다. 그냥 긍정적인 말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긍정적인 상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어, 또 한 가지가 있다면 뇌 기능 중에서 뇌는 시제가 없대요. 과거, 현재, 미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미래에 일어날 것을 바라보고 어, 얘기를 하면 우리 뇌는 인식을 미래에 일어날 것으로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일어날 것으로 인식을 한대요. 그러니까 이왕이면 어, 미래지향적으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완료형으로 이야기를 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나는 그렇게 될 것이야 라고 아니라 나는 그렇게 됐어 라고 지금 현재 된 것처럼 인식을 하게 되어지면 뇌 자체가 그대로 그렇게 움직여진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잘 될 거야 가 아니라 나는 이미 잘 됐어. 나는 치료받을 거야. 이것이 아니라 난 치료받았어. 하나님 나를 축복해 주실 거야 라고 아니라 하나님이 축복을 이미 해 주셨어 라고 말을 하게 되어지면 우리 뇌 자체가 그렇게 인식을 하고 움직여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이 아프고 마음이 무너지고 또 마음이 약해져 있고 아무튼 힘이 없는 사람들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너를 구속했다. 내 보혈의 피가 흘려지면 너의 모든 죄가 이미 다 사해졌다.
죽음의 권세가 온다 할지라도 부활의 능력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다. 이것이 복음의 케리그마라고 합니다. 복음의 케리그마. 복음의 능력을 가지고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으니까 나는 이미 승리했다 라고 하루를 시작하시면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보다 앞서는 죄를 짓지 말라는 것입니다. 삼십구 절과 사십 절에 보시면 모세가 이 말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알리매 백성이 크게 슬퍼하여 아침에 일찍 일어나 산꼭대기로 올라가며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우리가 야훼께서 허락하신 곳으로 올라가리니 우리가 범죄하였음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이제 열 명의 대표들이 죽으니까 두려움이 엄습해 왔습니다. 그러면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불안하고 초조하고 두려우니까 뭔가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내가 의지했던 어떤 사람이 없어지면 불안해지잖아요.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는 훈련이 있어야 되는데 평소에 하나님만 바라봐야 될 훈련이 없고 그냥 사람을 의지하는 훈련이 있다 보니까 의지했던 그 사람이 없어지면 마음이 불안해지잖아요. 돈을 의지했다 보니까 돈이 없어지면 갑자기 불안해지잖아요. 명예를 의지하다 보니까 명예가 없어지면 갑자기 불안해지잖아요. 불안해져서 하는 행동들은 거의 다 실수로 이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어, 이성이 아닌 감정대로 선택하면 반드시 실수를 하게 되어지고 이성과 감정의 조화, 즉 현실에 입각한 어떤 선택과 판단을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영적인 훈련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가라고 할 때는 안 가더니 하나님께서는 말씀도 안 하셨는데 자기들이 올라가겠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성과 감정의 조화와 균형을 이루지 않으면 하나님은 지금 현재 나에게 멈추라고 말씀하시는데 멈추지 못하고 자기의 불안한 마음 그대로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불안해지기 시작하면 뭔가를 말하려고도 하잖아요. 여러분, 다윗의 위대성은 무엇이냐면 그가 전쟁에 승리했다, 영토를 확장했다, 이스라엘 사회 시스템 구조를 정리시켰다. 아, 이것도 물론 훌륭한 일이고 위대한 부분이겠, 부분이겠지만 제일 큰 위대함이라고 한다고 한다면 성전을 지을 수 있는 능력이 이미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성전을 짓지 마, 그러니까 성전을 짓지 않았다는 것에 위대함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할 수 있는 능력이 이미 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마라고 하면 하지 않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것은 정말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올라가라고 했는데 그 타이밍을 놓쳤습니다. 산지에 머무라 그럴 때 머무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 징계를 받고 그리고 전쟁에서 패배를 했다는 겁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호르마 패배라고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백성들의 첫 번째 패배, 호르마 패배. 이 호르마 패배의 출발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멈추라고 할 때 멈추지 않고 가라고 할 때 가지 않고 그냥 자기 느낌 그대로 움직였다는 것입니다. 그게 패배의 원인이라는 것이에요. 제가 사역을 하면서도 느끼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이렇게 하지 말라고 말하는데도 결국에는 자기 생각대로 해버려요. 어, 이렇게 되어지면 시작할 때는 왠지 좋은 쪽으로 생각해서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움직일 때가 아니라 지금 멈춰 있어야 될 때인데 자꾸 움직이다 보니까 자꾸 실수로 이어지고 패배로 경험되어지는 일들을 경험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뭐든지 자기가 판단을 해버리고 또 어떤 때는 가만히 있을 때 막 나서고 그래서 컨트롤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선택해서 움직이게 되어지면 하나님도 그렇게 일을 하지 않으십니다. 어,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말아야 되는데 끝까지 가게 되어지고 끝까지 행동을 하면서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의 뜻이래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기의 어떤 의 아니겠습니까? 오늘 본문 구 절과 병행하는 말씀이 신명기 일 장 말씀입니다. 신명기 일 장 사십일 절부터 그 말씀의 내용들이 쭉 나오는데 사십일 절 한 절만 읽어드리면 우리가 올라가서 싸우리이다 하고 너희가 각각 무기를 가지고 경솔히 산지로 올라가려 할 때에 라고 말씀합니다. 즉 경솔히 올라갔기 때문에 싸움에서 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경솔하면 결국 자기 싸움의 방식대로 일을 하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컨트롤하기 힘이 듭니다. 그러면 여러분, 경솔하면 자기 무기를 버릴 수가 없어요. 자기 무기를 버려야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내 인생에 주인 되어 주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내가 경솔하게 움직이면 하나님도 경솔하게 움직여 주시고, 하나님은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내가 인격적으로 하나님과 교제하면 하나님도 인격적으로 교제하기 원하신다는 겁니다.
어, 제가 얼마 전에 글을 보다가 좀 깨달음을 경험한 글이 있어가지고 이 글을 어, 있는 내용을 좀 토대로 해서 좀 말씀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오프사이드 있지 않습니까? 축구의 오프사이드. 이 축구의 오프사이드가 참 읽어보니까 영적인 의미가 좀 있더라고요. 여러분, 이 오프사이드가 뭡니까? 이 오프사이드가 최전방 공격수가 공을 받을 때 이 수비수보다, 상대방 수비수보다 이게 앞서 있게 되어지면 그게 반칙이 되어져서 이게 오프사이드 아닙니까? 그러니까 아무리 공격하고 싶고 득점을 하고 싶은 욕심이 앞서도 상대방의 수비수보다 앞서 있게 되어지면 반칙이라는 것이에요. 어, 그래서 여러분, 좋은 실력을 갖춰져 있는 공격수는 상대방의 수비수보다 앞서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어, 근데 이 오프사이드가 또 한 가지 의미가 있는 것이 이 부분이 좀 새로워졌는데요. 예, 프로 축구 그리고 이 아마추어 축구 있지 않습니까? 동네 축구의 차이가 있다고 한다면 오프사이드가 있느냐 없느냐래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학교에서 친구들하고 축구할 때 오프사이드를 지키지 않고 그냥 공 가는 대로 뛰어다녔잖아요. 그럼 동네 축구예요, 동네 축구. 근데 실력이 월등한 그 프로 축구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 오프사이드 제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실력이 좋은 사람들은 오프사이드를 지켜가면서 축구를 한대요. 그리고 지켜야 될 룰을 지켜가면서 이 경기를 하다 보니까 그 가운데서 골을 넣은 선수들이 박수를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영적인 의미도 똑같습니다. 같은 하나님을 섬깁니다. 같은 말씀을 붙들고 삽니다. 그런데 하나님보다 앞서 있게 되어지면 동네 축구 되는 거예요. 그런데 비록 하나님의 말씀을 한 가지를 붙들고 살더라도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으면 영적인 프로 세계 속에 이미 입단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사람들한테 박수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사람들한테 존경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부분이 좀 득점, 득점을 하고 싶은 마음이 너무 앞서 있게 되어지면 인간은 다 죄인이라서 하나님보다 다 앞서지게 되어지더라고요. 여러분은 하나님보다 앞서는 일들이 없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마음에 어떤 소원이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어서 그것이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의 감정이 너무 앞서서 결국 내 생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는 일들이 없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고집이 세고 자기 의가 강하신 분들은 정말 영적인 오프사이드를 하더라고요. 예.
내가 나 자신의 의가 살아나서 영적인 업사이드를 하게 되어지면 나는 열심히 땀 흘려 뛰었지만 결국 열매를 얻지를 못할 겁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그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순종하시고 그 말씀을 따라 믿음으로 아멘하시면서 살아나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두 가지인데 이 죄가 뒤집히면 모두 축복의 통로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말로 죄를 짓지 말라는 것입니다. 뒤집어 말하면 말로 하나님 됨을 이루고 말하는 대로 인생이 풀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보다 절대 앞서지 말자. 영적인 업사이드를 지켜나가자. 주님 말씀하실 때, 명령하실 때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늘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붙들고 살기를 축복합니다. 늘 긍정적으로 말하고 상상하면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부족하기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긍정적으로 내 삶의 현장에서 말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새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는 부족하기 때문에 부으시는 기름 부으심을 통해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영적인 깨달음이 있게 허락하여 주시고 내 삶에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하게 확장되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붙들고 있는 기도 제목 위에 하늘의 지혜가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